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일 절부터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리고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이것은 나 주가 명하는 것이다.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은 누구든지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을 때에는 진 안에서 잡든지 진 바깥에서 잡든지 그것을 회막 어귀로 가져와서 주의 성막 앞에서 주에게 제물로 바쳐야만 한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 짐승을 잡은 사람은 실제로 피를 흘린 것이므로 죄를 면하지 못한다. 그런 사람은 백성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은 들판에서 죽이려고 한 짐승을 주에게 가져와야만 한다. 그들은 그 짐승을 회막 어귀의 제사장에게로 끌고 가서 주에게 바치는 화목제물로 그 짐승을 죽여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 어귀에서 주의 제단 쪽으로 뿌린다. 기름기는 불살라서 그 향기로 주를 기쁘게 하여야 한다. 백성은 더 이상 그들이 잡은 짐승을 숫염소 귀신들에게 제물로 바치는 음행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 이것은 그들이 대대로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너는 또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이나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 사람이 번제물이나 어떤 희생제물을 잡고자 할 때는 그 짐승을 회막 어귀로 끌고 가서 주에게 제물로 바쳐야만 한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는 그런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진다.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이나 또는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 사람이 어떤 피든지 피를 먹으면 나 주는 그 피를 먹은 사람을 그대로 두지 않겠다. 나는 그를 백성에게서 끊어버리고야 말겠다. 생물의 생명이 바로 그 피 속에 있기 때문이다. 피는 너희 자신의 죄를 속하는 제물로 삼아 제단에 바치라고 너희에게 준 것이다. 피가 바로 생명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죄를 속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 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미 말한 바와 같이 너희 가운데 어느 누구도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그뿐만 아니라 너희와 함께 살고 있는 어떤 외국 사람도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집안에 속한 사람이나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 사람이 사냥을 하여 먹어도 좋은 어떤 짐승이나 새를 잡았을 때는 그 피를 땅에 쏟고 흙으로 덮어야 한다. 피는 곧 모든 생물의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너희는 어떤 생물의 피도 먹지 말라고 한 것이다. 피는 곧 그 생물의 생명이니 누구든지 피를 먹으면 나의 백성에게서 끊어진다. 저절로 죽었거나 야수에게 물려 찢겨 죽은 것을 먹은 사람은 본토 사람이든지 외국 사람이든지 자기 옷을 빨아야 하고 물로 목욕을 하여야 한다. 그 부정한 상태는 저녁 때까지 계속되다가 저녁이 지나면 깨끗해진다. 그러나 그가 옷을 빨지도 않고 목욕을 하지도 않으면 그는 죄값을 치러야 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소나 양, 염소를 잡을 때 지켜야 될 규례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소나 양과 염소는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로 드리는 제물들입니다. 이 짐승들을 잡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로 먼저 드리고 난 다음에 그 짐승들을 먹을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소나 염소나 양을 먹는다라는 것은 특별한 날입니다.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드려지는 제물이었기 때문에 이 짐승을 아무 데서나 잡아서도 안 되고 함부로 먹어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먼저 하나님께 바친 다음에 이 제물을 먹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끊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백성에게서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짐승을 잡을 때는 주에게 먼저 가져와서 바친 다음에 그 짐승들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사는 동안에 이집트 사람들이 섬겼던 숫염소에게 바치는 제물로 삼았기 때문에 그런 음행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염소신인 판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금하게 하시려고 먼저 제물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바친 다음에 그 짐승을 먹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오기 전에 섬겼던 우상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죄의 어떤 형태도 하나님께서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우상 숭배하게 되는 음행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들까지도 동일하게 지켜야 될 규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먼저 주님께 감사함으로 화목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가족들과 함께 이웃과 함께 먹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을 소와 양과 염소를 잡는 규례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피는 절대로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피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피는 하나님께 뿌리라는 것입니다. 피는 우리의 죄를 속하는 제물로 삼아 제단에 바쳐야 됩니다. 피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피로 말미암아 죄를 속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가 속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피에 관한 규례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과거의 죄의 습성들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먼저 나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마음대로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제물로 먹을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웃과 함께 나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